방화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재산 피해액 산정 기준은? 먼저 판결문에서 감정인이 제출한 화재 감정서, 보험 청구 내역 수리 견적서 등 객관적 증빙 자료를 근거로 산정된 피해액을 확인하고 법원이 화재 발생 전후 시가 및 복구 비용을 어떻게 반영했는지 검토해야 하며 간접 손해로 인정된 영업손실 휴업기간 공실손실액을 양형 이유로 포함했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대법원 판례와 법원 행정처 양형 지침에서 제시하는 재산 손실 산정 원칙을 대조해 일관성을 평가하고 피해액이 과소하거나 과도하게 산정되었다면 상급심의 항소에 감정 근거와 산정 방식을 구체적으로 재검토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추가 감정서, 수리 견적서, 시설 가치 평가 자료를 제출해 산정 기준 문제를 다툴 수 있고 피해자 측은 영수증 보험금 지급 내역 전문가 감정 보강 자료를 보완 제출해 피해 확대를 주장함으로써 공정하고 투명한 재산 피해 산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재산 피해액 산정 기준은?